렛츠고 미라마.
어, 발음 미라마 잘하네요.
아, 진짜요?
미라마.
미라마.
한국 사람 같아.
오, 그쵸.
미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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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해봐요.
미라마 미라마 미라마.
오, 한국 사람이다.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저 김태녀라고 합니다.
아, 예, 방금은 한국 사람 아니야.
<laughs> 어떻게 알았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페, 페뇨님 아이디 뭐더라?
잠시만요.
페뇨님 일 인칭을 더 잘하시는데?
진짜요?
삼 인칭은 딜량 이십, 층은 일 인칭 백인데요?
오지 마세요. 왜 보는 거예요? 빨리 오시라고요.
<laughs> 왜요?
오,
네, 무서워요? 사람 있어요?
사람 있어요.
목표를 포착했다.
페뇨님!
네?
아, 자기장 이상하잖아요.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아, 나를 데려, 누가 나를 데려요.
아, 때려요?
네, 빨리 오세요.
조금만 더 맞고 있어봐요. 템 좀 먹어야 돼서. 그럼 어디 있어요?
어, 모르겠어요. 걱정이에요.
영웅은 화려하게 등장하는 법이지. 여기 사람 있는데요?
Spicy.
안 되겠어! 칩시다! 잡았어. 옆에 옆에.
아!
가요? 가요?
아유.
오케이, 가요. 빨리 빨리. 일, 이, 삼, 사, 칠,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일, 영, 땡.
아, 너무 빨라요.
하셨네. 페뇨님이 타는 속도가 더 빠른데요?
잘했죠?
차 바꿔야 되겠는데?
짜잔.
베릴 안 좋아해요?
벨리.
제가 쓰고 있는 총. 제가 페뇨님 살려준 총.
아, 좋아요.
페뇨님이 베릴 쓰면 눈베릴인가? 에? 아무 말 안 했어요. 더우신가? 왜 땀, 땀을 쓰시지? 아, 사십 명 남았다.
좆됐네.
내려요, 내려.
어, 나는
맞아.
몰라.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왜 자꾸 넘어져요?
<laughs>
미끄러지지 마세요. 갑시다. 자, 여러분들 베릴은 사기총이라고요.
가자.
근거리, 근거리 한정, 엠포 이 대일 그냥 밥 한 공기 말아서 뚝딱이에요. 그죠 페뇨님?
네, 맞아요.
한 공기 뚝딱이죠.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에헤이 에헤이 아프다. 아, 여러분들 베릴은 사기총이라고요.
아파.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셋 둘 셋. 와, 안 낚이네.
아니.
오케이, 하나 둘 셋 고! 오, 페뇨님 안 낚이네.
<laughs>
베릴의 대단함을 보여주기 위해 연사로 잡는 사녹이 마음 편하긴 해. 그것이 베릴이다. 맞죠? 여신이에요?
아닌데요?
여신이라는데? 어어어 어. 일단 일단 못 살려줄 것 같아.
병실을 만들어 주마.
어, 어, 어,
아, 봤어. 어, 잘 쏴. 왜 이렇게 잘 쏴?
어, 잠시만요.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요.
어, 진짜 가요. 너무 아파요.
와, 연료통 뭔데?
A few moments later.
와, 왜 이렇게 많아?
어떻게 하실 거예요?
뭘 어떻게 해요? 죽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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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 아! 형님, 얘 때려, 얘 때려, 빨리!
<laughs> 가고 있어요.
일로 와. 일로 와. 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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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나이스. 아,
아니, 있어.
왔잖아!
잠시만, 잠시만.
아, 비켜, 비켜! 온다, 온다. 힘이 없다.
아, 진짜. 오늘은 페뇨님이 나보다 잘해.
<laughs> 아니거든요?
맞거든요?
아니거든요? 적당히 하세요.
맞아요. 맞, 맞는데 칭찬해줘도 뭐라 그러는구만.
진짜 아니잖아요, 그거.
진짠데요?
진짜요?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누가 나를 때려!
누가 때려 혼내줄게.
혼내줘요.
누가 우리 페뇨님 때렸냐? 나와라이.
저기 있었어요. 아, 이쪽인가?
나와라이.
나오라 했다잉.
오! 저 한국말 못해.
못해?
네.
나도 일본말 못해.
<laughs> 에?
에? 하이. 보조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
<laughs> 와, 잘해, 잘해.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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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왜 미안해 미안해 하면 안 돼요?
내가 갈게. 어디 있었어요?
톡 톡 톡 톡 톡
사과 톡톡톡 트로피카나 사과 톡톡톡
톡 톡 톡 톡.
카나.
피카다. 뒤에서 쏴요. 기다려봐요. 배틀그라운드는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파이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갈래요?
찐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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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막.
가자!
뭐야? 어, 비행기가 왜 두 대 겹쳐서 날아? 뭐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뭐지? 소녀님도 친구 없죠?
왜 나도요?
전 친구 없어요.
내가 친구잖아.
그,
친구 없다니 너무하다. 나 친구 아니는구나. 오케이.
그런 게 아니, 아닌데.
다른 사람이랑 같이 놀아할게요.
맞네.
<laughs> 아이고.
이게 뭐예요?
홀로그라, 홀로그라.
어, 이거, 이거 줄까요? 배율. 배율 좋아해요?
네! <laughs> 고마워요. 가자. 아! 어,
아!
아이고, 몇 명 있었어요?
네 명.
너무 많다. 음, 배그하는 날 아니다.
난 아니다. 땡했어요.
네, 고생하셨어요. 여기까지 합시다.